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3년 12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높이 계신 여호와를 경배하라 초청합니다. 하늘은 여호와의 영광을 선포하고 모든 백성은 그의 영광을 보기 때문에 땅과 의인들이 여호와로 인해 기뻐하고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편 97편 1절부터 2절, 땅과 허다한 섬은 즐거워하라. 3절부터 6절, 여호와의 현현과 그의 영광. 7절부터 9절, 모든 신들보다 뛰어난 여호와. 10절부터 12절, 의인들은 기뻐하라. 오늘 본문 시편 97편 1절부터 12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시편 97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붙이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오늘 시편 97편은 96편과 쌍둥이 시편으로 알려진 것처럼 여호와의 통치와 신들 위에 뛰어난 여호와를 묘사하는 찬양시입니다. 또한 이 시도 96편처럼 여호와의 백성과 온 세계뿐만 아니라 모든 신들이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담대히 요청합니다. 시행은 모든 신들을 호명하면서 여호와를 경배하라는 요청을 중심으로 명령하고 묘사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즐거워하라 여호와에 대한 묘사, 경배하라 지존하신 여호와 묘사, 악을 미워하라 여호와에 대한 묘사, 기뻐하라. 신적 전사처럼 승리하시는 여호와의 승리를 축하하지만 동시에 여호와를 사랑하는 의인에게 초점이 맞춰집니다. 그리고 이 시는 구체적인 정황을 포착할 수 있는 요소가 본문에 없기에 저작 시기를 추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그 창조주를 인정하고 즐거워하고 떨며 찬미하는 것이 마땅하며 자신의 존재를 통해 창조주를 드러내야만 합니다. 땅과 허다한 섬들, 모든 백성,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 의인, 마음이 정직한 자, 성도 모두 여호와만을 찬양하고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감사해야만 합니다. 모든 믿음은 바로 이 하나님의 존재, 능력, 지혜, 사랑, 주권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진정한 찬양은 바로 그 인정에서 출발합니다. 자연이 인간을 숭배하게 만든 데서 생태계의 파괴는 시작되었습니다. 자연을 인간과 동등한 관계로 놓는 것이 대안이 아니며 인간과 자연 모두 하나님을 향한 그 존재 이유를 따라 살 때 생태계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신들 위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창조주 하나님과 비견할 만한 그 어떤 신도 없습니다. 인간이 만든 우상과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그분의 위엄과 영광을 감당할 피조물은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자비를 베풀지 않으신다면 아무도 그분의 임재와 통치 앞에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그의 보좌를 둘러싼 구름과 흑암, 거기서 나오는 불과 번개는 악인들에게는 밀랍같이 녹을 만큼 두려움과 떨림의 대상이 되지만 하늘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의를 듣고 영광을 본 모든 백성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반면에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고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며 주의 백성들은 그 심판의 소식을 듣고 기뻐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성도들을 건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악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 의인, 성도, 마음이 정직한 자의 영혼을 보호하시고 악인의 손에서 건지실 것입니다. 그들에게 은혜의 빛을 내리시고 기쁨의 씨앗을 뿌려주실 것입니다. 그들이 늘 기뻐하고 감사하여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의인들이 당장 믿음의 삶에 대한 대가를 돌려받지 못할지라도 그 거룩한 이름에 감사하며 기뻐할 이유는 충분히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